깃발은 빨간색, B구장의 깃발은 파란색, C구장의 깃발은 노란색, D구장의 깃발은 흰 색깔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인홀 아홉 개 홀 중에 파포가 네 개, 파쓰리 네 개, 파포, 파파이브 하나 이렇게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프는 어디를 가든 전부 파쓰리가 네 개, 파포가 네 개, 파파이브 하나라는 것만 어, 명심해 주시면 되고요. A홀에 일 번 홀에는 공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팀당 하나씩 공을 놓으면 순서가 되는 거예요. 샷의 종류에는 첫 티샷이 있고요. 두 번째 세컨 샷, 그리고 어프로치 샷, 그 다음에 퍼팅샷, 이렇게 네 가지로만 구분하시면 즐겁고 유익한 네, 파크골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시지요. 우리 어르신들이 아침부터 나오셔갖고 오후 늦게까지 어, 마음껏 즐기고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파크골프로 취미로 해서 병원에 가는 횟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 갖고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잔디 위를 걸어 다니니까 몸이나 건강에 제일 좋아요. 많이 걸, 걸으니까. 한 칠천에서 팔천 보 정도 걸을 수 있으니까 기본만 걸어도 제일 좋아요.
저는 강변을 걷다가 운동하는 걸 보고 호기심이 생겨서 파크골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파크골프를 시작하고 나서 저의 변화는 무료한 생활도 없어지고 몸에 근육도 생겨서 기초 체력이 늘어서 활동이 하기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파크골프로 인해서 모든 회원들 간에 친목 도모도 되고 많은 사람들을 사귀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 어, 그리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남구파크! 화이팅!